그 내성 발톱은 오른쪽만 있는 거예요.
이쪽도 근데 디귿자예요. 양쪽이. 근데 발톱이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두께감이 있어서
네.
단면을 보면은 되게 두껍거든요. 근데 여기 발톱이 좀 많이 디귿자이긴 하네요.
이것도 제가 해요? 여기서?
네네네. 체크하시면 돼요. 해당되는 거예요.
치과 같다 되게.
아, 그렇죠.
그치? 치과랑 비슷하지?
일단은 전체 발톱 먼저 케어 먼저 할게요, 또.
네. 그래도 안 아프게 해주세요.
<laughs> 안 아파요. 또 뭐 아프시면 말씀하세요. 아, 네네. 요즘 얼굴 안 나와요. <laughs> 아, 저희 그 영상 가입하시면은 그 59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다음 주 정도에 이제 종료할 예정이에요. 옮을 수 있어요. 얘네들이 감염되는 경로가 뭐 이제 상처 부위 이런 데서도 감염되지만 점막 이런 데서도 감염이 되거든요. 근데 곰팡이균이기 때문에 옮을 수 있어요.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하면은 지금 막 발가락이랑 이런 피부에도 좀 균이 많이 있어서 이거 지간형 무좀이거든요. 여기가 다 지금 벗겨지고 하는 것들이. 그래서 피부도 좀 관리가 시급하긴 해요. 제품은 무조건 쓰셔야 돼요, 이런 발톱은. 여기 두 번째 발톱은 잘못 자르셔가지고 얘도 지금 사이드가 이렇게 두꺼워지다 보니까 이렇게 디귿자 모양처럼 자라거든요. 모양이. 근데 또 자르시는 것도 약간 둥글게 자르시려고 했는데 요 끝부분이 안 잘려가지고 지금 여기가 딱 파고들기 좋게 모양이 생겼어요.
끝부분만 잘라줘야 되는 거예요.
네, 네모나게 스퀘어 모양으로 자르셔야지, 안 그러면 이런 꼬챙이들이 남아있다 보면은 이제 통증을 유발시키는 거거든요. 근데 아마 발톱이 좀 두꺼운 편이어가지고 발톱 자르는 게 좀 힘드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내성발톱 교정을 해서 펴졌다고 하더라도 무좀이 해결되지 않으면은 또 다시 말리기 때문에 같이 병행하시는 거를 좀 권해드려요.
그러면은 균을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이제 발톱이 서서히 정상적으로 나면서 이제 말린 발톱도 이제 펴지는 자연스럽게.
네. 그러니까 균 관리를 하다 보면은 발톱이 두꺼워지지는 않기 때문에 이거의 이유가 이제 두꺼워져서 말리는 거거든요.
아, 네.
건강한 발톱이 자라 나오면은 두꺼워지진 않죠. 그러니까 고객님은 원래 선천적으로 막 C커브가 엄청 심한 딱 그런 발톱은 아니어가지고 이게 지금 사이드가 다 여기가 엄청 두껍죠, 이거. 이런 부분을 다 원래 갈아내고 싶은데 자꾸 사이드를 갈아내다 보면은 사이드가 더 말리기 시작하거든요.
네네.
더 파고들어서 아프기 시작해서 지금 요 정도 상태는 일단은 갈아내지 않고 놔둘 거예요. 그래도 뿌리는 괜찮아가지고.
네, 네.
근데 얘가 관리가 안 되면 점점 뿌리로 내려가요. 이 노란 균집들이 노랗게 보이죠?
네,
네.
뿌리로 내려가고 점점 영역을 넓혀나가요, 이제.
네.
아,
그럼 현재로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?
<laughs> 무좀 관리 같이 하시면서, 그러니까 무좀 관리를 하셔야 돼요. 제가 말하는 무좀 관리라고 하는 거는 화장품 같은 것들을 무좀 제품, 메디칼 제품 이런 것들을 좀 쓰시고요. 샵에서 관리하셔서 이렇게 발톱을 좀 청결한 상태로 유지를 하시고, 아까 말씀드렸던 플라즈마 기기 관리 같은 것도 자주 하시면 좋죠.
음,
약을 드실 수 있으시면 드셔도 되는데 아직 젊으시고 또 하시니까 이런 방법들 먼저 해보시고 정 안 되면은 그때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데가 다 지금 지간형 무좀이 다 있는 거거든요.
네,
발톱에 균이 있는 분들은 피부에도 대부분 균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더 심해지기 전에 이제 관리하시라는 거죠.
가볍게 생각하셨는데 오셔가지고 들으니까 좀.
아, 저는 와이프가 하도 겁을 줘서 오히려 예상했던 것보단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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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플 거라고요?
아, 막 유튜브 보니까 피나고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 같은데.
아.
근데 저보고 맨날
근데 안 심한 줄 알고 왔는데 까보니까 더 심했던 사람들도 있었어.
네.
제 발톱 최악이라고. 그래서 엄청 많이 관리가 필요한.
아.
피부까지 다 내려왔어.
근데 사실 내성발톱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교정기 이런 걸로 어떻게든 되긴 하는데, 이 무좀 같은 경우는 이게 고객님의 노력도 사실 진짜 많이 필요한 거여가지고
네.
이게 진짜 꾸준하게 막 관리하는 게 어렵잖아요.
근데 이게 완전 박멸이 돼요?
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고객님의 그 몸 상태에 어떻게 제품을 쓰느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뭐 사실 병원에서도 치료라는 말 잘 확실하게 못 쓰잖아요. 이게 약을 먹어도 안 되는 분들도 계시고.
네. 음,
근데 관리를 하시면 확실히 제가 이건 말씀드릴 수 있어요. 확실히 개선이 돼요.
어,
여기는 좀 많이 디귿자인 것 같아요. 근데 축구하시는 분들 진짜 많이 오시거든요. 그래도 고객님은 양호하신 거예요. <laughs> 축구하시는 분들 막 다 시커매가지고 오시거든요.
그거가
다 멍들어가지고.
양호하다고, 양호하다는 말에 뭐, 할 일이 아니야, 진짜.
<laughs>
제 와이프는 지금 선생님이 고객님 진짜 심각하시다고 최악이라고 그 말을 듣고 싶어서.
네. 네. <laughs> 아, 그래야지 고객님이 이제 열심히 관리하실 것 같아가지고.
네. 네. 그래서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, 와이프.
아,
아니, 그게 아니라 하도 많이 보시니까 그런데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심하지.
그쵸, 그쵸. 저는 진짜 심한 분들 많이 보니까. 근데 사실 이거를 뭐 심하네, 안 심하네 가지고 막 뭐 이렇게 할 건 아니고요. 있냐, 없냐로 하는 무좀균이 있냐, 없냐.
맞아. 진짜.
한마디로 거의 평생 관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근데 그건 또 다 개인차가 있는 것 같아요. 좋아지시는 분들은 또 3개월 만에도 좋아지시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막 1년 넘게 걸리는 분들도 있으시고요. 2년 정도 관리하셨는데도 막 더 이상 호전되지 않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뭐 다 무좀균이 있는 게 아니고 체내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손발톱에 나타나잖아요.
네.
그래서 어떤 그런 생리학적인 문제일 수도 있어요. 진짜 건강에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.
2, 3개월 만에 좋아진다는 게 거의 이제 무좀이 없는 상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.
네. 이제 그런 분들은 거의 뭐 끝에 부분만 균집이 좀 있어가지고 그 균을 갈아내고 조금 신경 쓰셨더니 뿌리 쪽으로 넘어가지 않고 그냥 그대로 뿌리는 깨끗한 상태로 이제 자라나더라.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요.
음,
잠깐만요. 지금 사이드 조금 들어간 부분 다 좀 잘라드릴게요. 집에서는 이렇게 너무 사이드 많이 자르시면 안 돼요.
네.
아,
여기가 조금 아프신 게 지금 이렇게 두꺼운 발톱이 얘를 계속 누르고 있어서 그래요.
네.
원래 이 정도로 아플 그런 피부는 아니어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두껍잖아요, 발톱이. 지금 이 정도 상태면 고객님 관리 충분히 하시면 좋아지는 상태여서 전혀 늦은, 네, 그게 아니에요.
네. 네. 그래서 빨리 데리고 왔죠. 새끼발톱은 이거 어떻게 해요, 이거?
걔도 이제 계속 관리해야죠. 지금 그 노란 균집들
새끼 발톱이 제일 심각해.
좀 심각한데?
제가 많이 갈아냈는데 완전 뿌리에 가까이 있는 것들은 또 자라나면 중간에서 다시 갈아내야 되는 거거든요.
네. 오늘 여기 이것도 뭐 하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이제 이따가 살균 관리 하시고 그 레이저 관리 하실 거예요.
아,
이 엄지 발톱은 지금 단면이 엄청 두껍거든요. 두껍고 디귿자 발톱이에요. 그래서 얘도 와이어 관리를 하시는 게 좋은데 아직 요거는 시급하지 않으니까 요거는 생각해 보시고 지금 오늘은 전체 무좀 관리랑 요 세 번째 발톱 관리, 교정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얘는 발톱이 작은 발톱이고 발톱이 지금 피부랑 딱 유착이 되어 있어서 와이어를 걸 수 있는 틈이 없는 발톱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접착식에
어.
방식을 하시는 거예요.
접착식이요?
접착식, 붙이는 방식이에요. 얘가 이제 특수 금속인데 원래 엄청 얘가 땅땅하고 이 탄성이 되게 좋거든요. 이 탄성력을 이용해서 발톱 말려있는 부분을 원상복귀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
어,
얘를 구부려도 다시 일자로 원위치 하려고 하잖아요. 요 힘을 이용해가지고 하는 거예요.
음, 음,
일단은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, 그러면?
그러니까 지금 무좀 관리를 하실 생각이 없으시면은 그냥 안 하시면 되시고, 앞으로 내가 무좀 관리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이제 관리를 하시는 거죠.
와이어? 네. 아, 무좀 관리는 하려고요.
<laughs> 지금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셨어요. 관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그쵸?
아니, 무좀 관리는 해야 될 것 같은데, 와이어는 걸기가 싫어서.
네.
왜냐면,
그러면은 그냥 나중에 그거 하셔도 돼요. 지금 당장 급한 게 아니니까. 지금 당장 급한 건 사실 무좀 관리거든요, 고객님. 이게 금속이어가지고 힘이 은근히 세거든요.
네, 네.
그래서 작은 발톱에 되게 효과적이에요, 얘가.
어, 신기하다, 되게.
되게 효과적이고 작업하기가 되게 어려워요.
음,
얘가 되게 힘이 세가지고.
음,
그래서 선천적으로 발톱이 다 말린 분들이 있거든요.
음, 네.
네.
10개가 다 그냥 뾰족하게 말린 분들은 이제 와이어를 하시기에는 금액도 부담스럽고 하시니까 이 오니클립을 한 두세 번만 하셔도 엄청 펴져요.
이거 한번 붙이면 얼마나 붙이고 있어요?
보통 3, 4주 정도.
3, 4주.
네. 근데 이제 접착식이다 보니까 유수분에 약해서 족욕 이런 거는 좀 안 하시라고 말씀드리고, 땀 많이 나시는 분들도 좀 건조 잘 해주시라고 말씀드려요.
안 떨어져.
접착하는 거여서 뜨거운 거에 잘 떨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사우나나 이제 이런 데 오래 있으면은 접착력이 떨어지죠.
샤워는 해도 돼요?
샤워는 괜찮아요. 근데 탕 이런 데 발 불리고 있는 거 이런 건 안 하시는 거죠. 이거는 접착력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한번 싸드리는 거예요.
한 번
가라니까 발톱 이 베개에 다 올라가게끔 되고, 이런 사이사이에도.
아, 그럴 수 있겠다. 어.
지금.